안녕하세요. 주주농장 주정아입니다. 오늘은 재해보험에 관련돼서 말씀드리려고요. 지금은 멧돼지가 다 파헤쳐 놨던 밭을 남편이 이제 골고루 일구고 있는데요. 일구다 보니까 두더지들이 엄청 구멍을 많이 파놨어요. 대추나무 사이사이부터 시작해서 옆으로. 근데 대추나무가 천근성이기 때문에 지금 두더지가 저만큼 깊이에서 구멍을 내는 거는 별 문제 없을 거라고 남편이 얘기하네요. 음, 되게 길어요. 두더지가 파놓은 게 이제 계속 따라가면은 계속 가겠지만 힘이 들어서 지금 제가 냉이를 캐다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두더지 구멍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냉이를 캐기 시작했는 데가 여긴데 구멍이 있어서 쭉 따라서 파봤어요. 대추나무 옆을 지나서 계속 파놨죠. 음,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장마 때문에 대추가 열리지를 않았는데요. 저희는 지금 거의 안 달렸어요. 천백 평에 한 사백 그램 정도 수확을 했나요? 그것도 이제 좋은 건 아니고 어쩌다 달린 걸 수확을 한 게 사백 그램 정도인데요. 지금 요 나무에 보시면 노란 리본이 매어져 있는데요. 이게 이제 재해를 입었다는 조사를 나와서 조사를 해가고 표본 나무를 지금 조사를 하고 묶어 놓은 거예요. 조사한 그 나무에 뭐 조사 일자나 이름이나 뭐 착과수 이런 건 없지만요. 여기 다 쓰도록 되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건 안 써도 뭐 상관은 없겠죠. 나오시는 분이 이제 조사한 거에 대해 따라서 이제 신고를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저희는 작년에도 재해를 입었고 금년에도 재해를 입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 재해를 입고 조사를 나오신 분이 당연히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음, 수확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라고 물었더니 작년 같은 경우는 그분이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수확이 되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면은 재해 입은 보상 정도는 저희가 보험 가입한 보험 금액에 따라서 뭐 저희 자기 부담률이나 이런 걸 제하고 제대로 나오겠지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천백 평에 재해보험료가 들어간 게 거의 육백만 원 가까이 재해, 아, 육십만 원. 저희가 납부한 금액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보험료를 냈고요. 정부에서 구십 퍼센트 보조가 됐었어요. 그래서 보험료만 해, 해도 거의 뭐 오백 몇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정확한 금액은 제가 봐야는 알겠지만 오십팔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낸 보험료는. 그리고 구십 퍼센트는 정부에서 부담해서 냈었고요. 그러면 총 보험료가 거의 육백만 원 가까이 됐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십 킬로그램 수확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는 보험금 지급한 게 이백육십만 원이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죠. 그래서 이제 금년에는 저희가 조사를 나오신 분한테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했죠. 저희가 잘못해서 이렇게 안 달린 거냐, 아니면 장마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냐를 얘기를 했었죠. 이제 나오신 분은 조금 베테랑급이시라 그래야 되나? 조사를 많이 다니셨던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피해를 본 거에 대해서 저희가 과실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저희 과실로 인해서 어느 정도 지금, 어, 보험금을 받게 될지를 미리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재해를 입으셨다면 재해조사 나오시는 분을 상대로 해서 조사자에게 꼼꼼하게 질문도 하시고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책임 부담이 보통 처음 가입하면 보험료가, 음, 보험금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감이 되고 나와요. 아무 잘못이 없어도. 거기에서 자기가 관리를 또 잘못한 과실 비율을 또 더해서 나오는 금액을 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재해를 입으셨다면 조사 나오시는 분들에게 정확하게 꼼꼼하게 따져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따지는 부분은 내 과실이 얼마냐, 그리고 얼마 정도 보험금이 지급이 될 거냐. 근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그 보험금으로는 내가 도저히 용납을 못해가, 못하겠다 하실 때는 나오신 분한테 꼼꼼하게 따지셔서 그 확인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노력을 해서 농사를 지으려고 하고 좋은 결과를 맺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천재지변이나 어, 자기 과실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이런 조수피해 이런 걸로 인해서 수확이 안 될 경우는 참 많이 속상하죠. 일단은 내가 이런 거에 대해서 든 보험인 만큼 내가 잘못한 과실만큼은 못 받더라도 정확한 보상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재해를 안 입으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재해를 입으시는 일이 발생을 한다면 꼼꼼하게 따지셔서 체크하고 보험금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지금부터 이제 농사가 시작인 것 같아요. 내년 농사가 밭을 일구면서 이제 퇴비나 비료나 뭐 이런 이엠이나 이런 걸 주게 될 건데요. 제가 금년에는 꼼꼼하게 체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멧돼지가 막 파헤쳐 놓은 효자 멧돼지죠. 저희가 실은 막 위에 두둑에 올라가 있는 대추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흙들을 파내야 됐었는데 멧돼지들이 다 파헤쳐 줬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 평탄 작업만 하고 있어서 조금 편한데 돌들이 많이 밑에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 풀이 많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예초 작업을 할 걸 대비해서 돌을 일일이 하나하나 가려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